일단 어, 오늘도 영일고등학교 이 학년 어, 부교재 컨셉 어, 페이지 사십일 쪽 음, 배운 대로 풀어보자. 그때 이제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앞부분만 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오렌지색 되어 있는 데부터 이제 끝까지 구문 독해 위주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Compared with children, 끊고 who had no positive ratings, participants with one positive childhood rating, a glow teacher's report were twenty-one percent less likely to develop emotional problems as adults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 일단은 compared with 하면은 뭐 비교가 되어지는 거니까 compared with 이렇게 표현하죠. 이제 아이들과 비교를 해서, 근데 어떤 아이들이냐면 who had no positive rating 하면 어떠한 어떤 긍정적인 ratings, 어떤 평가를 받지 못한 아이들과 비교를 해볼 때 비교를 당하는 거니까 어, 분사구문 compared 과거분사로 이렇게 나온 거고요. 비교해서 그 다음에 이제 주절이 이렇게 나오죠. 주절에 얘가 제가 이제 지난 시간도 얘기했지만 음, 문제 맨 앞에 명사나 대명사가 나오면 이제 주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participants 나오고 그 다음에 제가 동사가 제일 중요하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동사처럼 보이는 게 여기 있고 그러면 주어 동사 사이 있는 거는 그냥 가로를 쳐버리세요. 어떤 정보를 주는 내용이니까. 자, participant 참가자들은 were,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be likely to 동사원형 뭐뭐 할 것 같다. 자, less가 나오고 있어요. less는 little less least. little의 이제 비교급이죠. 덜 할 것 같다. 뭐뭐 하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이제 정보를 보면 participant 어, 참가자인데 with one positive childhood rating 하면 어떤 긍정적인 하나 한 번의 긍정적인 어린 시절의 rating, 어떤 평가를 가지고 있는 참가자들. 뭐 예를 들면은 glowing, glowing 하면은 뭐 빛나는 이런 뜻이잖아요. 뭐 빛나는 선생님의 어떤 리포 보고 이 아이는 굉장히 뭐, 뭐 미술적으로 뭐 재능이 있습니다. 이, 이 학생은 뭐 수학적으로 굉장히 뛰어난 소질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이런 이런 거 이런 하나의 긍정적인 어린 시절의 그런 평가를 받은 참가자들은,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들은 거예요, 칭찬을. Were less likely to, 원래 be likely to는 뭐뭐 할 것 같다는데 less가 들어갔으니까 little less least잖아요. 덜 할 것 같대요. 이십오, 이십일 퍼센트가 덜 한, 덜 한대요. emo, 그냥 뒤에 좀 마이너스적인 게 나오겠죠. Emotional problems 하면 정서적인 문제가 덜 없대요. 이십일 퍼센트가 다운이 돼요. 문제가 적어지는 거예요. As adult, 어른으로서. 자, 그 다음 while은 뭐뭐 하는 동안 또는 뭐뭐 한편, 반면, 여기서 반면에, 뭐 한편. 자, those 끊고요. Those with two or more positive ratings 끊어요. <clears throat> 반면, while은 접속사고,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대명사, 지시대명사, 대명사죠. 앞에 나왔으니까 주어고, 동사, 수일치. 그 다음 주어 동사 사이 있는 거는 가로를 쳐주고. 두 개나 아니면 그 이상의 긍정적인 평가를 받은 those는 같은 말로 찾아 쓰시오 하면 participant죠. 이 참가자 애들은, 참가자들은 이제 어른이 됐으니까 were 또 likely to 동사원형 이제 less 이렇게 붙었어요. 덜 할 것 같, 육십일 퍼센트가 덜 할 것 같대요. 그러니까 뒤에 좀 나쁜 게 나오겠죠.
아, be likely 동사 원형도 중요해요. 그러한 문제들을 개발하기가 덜 할 것 같다. 자, 그럼 those problems는 무엇인가? 본문에서 찾아 쓰시오 하면은 emotional problems, 뭐 정서적인 문제, 뭐 정서적인 emotional stability가 떨어진다던가, 어떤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던가, social relationship이 좀 안 좋다던가, 뭐 설명은 뭐 자세히 나오지 않았지만 이런 게 더 육십일 퍼센트 훨씬 더 다운될 것 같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제가 전반적으로 이 문제 자체를 어, 구문 독해로 이제 접근을 해봤고요. 일단은 뭐 글의, 문제는 글의 제목이 뭐냐 이거예요. 글의 제목, 그 다음에 뭐 주제, 그 다음에 summary, 뭐 요약, 뭐 다 관통하는 내용으로 거르는 건데, 그러니까 제가 어제도 설명했지만 첫 번째 문장이 되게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첫 번째 문장에서 굉장히 많은 information이 들어있었어요. few가 들어가면 일단은 그냥 부정문으로 해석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 다음 문장 맨 앞에 명사나 대명사가 있으면 얘가 주어라고 그랬고, topics, 그 다음에 동사 찾는 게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지난 시간 설명을 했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하면 심리학에서 어떤 토픽도 아니다예요. few는 그냥 부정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a few는 좀 있다는 거지만 많은, 그 다음에 as A as B 지난 시간에 설명했죠. 많은 관심을 얻지 못했대요. 뭐 the linkage는 연결이거든요. 근데 between A and B예요. 어린 시절의 경험들과 어른으로서의 행복감 사이에 그런 linkage 연결고리만큼 많은 관심을 받은 게 없다는 얘기예요. 즉 어린 시절 경험과 어른이 돼서 뭐 행복감이 되게 크다 이런 얘기였고, 그 다음에 오늘 설명한 이 부분부터도 칭찬을 좀 받은 친구들이, 어린 시절 받은 친구들이 어른을 됐을 때 어떤 안 좋은 어떤 emotional problem, 어떤 뭐 social relationship 이런 점에서 문제가 굉장히 적다 이런 얘기였으니까 답은 happy kid, happy adult 이런 거죠. 어린 시절의 좋은 기억, 그러니까 어렸을 때 행복한 어린, 어린이가 행복한 어른이 된다. 근데 이 번은 saving money for rainy days 한 비 오는 날 위해서 돈을 절약하는 거, 어려운 시절을 위해서 뭔가 비축해두는 거, 이거 전혀 아니고요. 네, 삼 번 보면 causes of emotional problems 하면 정서적인 문제에 대한 원인들. 그다음 ways to get mental well-being 하면 정서적인 어떤 행복감을 얻는 방법들, 이것도 아니고. 오 번 one man's meat, 어떤 사람의 고기, 고기예요. 고기. 고기 다 좋아하시죠? Another's poison. 누구한테는 좋은 고기인데 누구한테는 독이라는 얘기예요. 다 자기한테 맞는 건 아니다. 어쨌든 제목, 주제 가장 적절한 거는 일 번밖에 없는 거죠. 음, 오늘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제가 또 시간 날 때마다 영일고등학교 이 학년 부교재 컨셉 기말 부분 한 페이지씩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